아, 저 컨테이너 저기 있네.
어, 세워야 될 것 같은데요?
<laughs> 저거를 저렇게 정면에다가 <laughs> 잠깐만, 여기다 세울까? 여기다
예, 그늘에다 세우는 게 나을 것 같아요.
이 도어락도 있어. 어?
아, 할리에서 사신 거예요, 컨테이너를?
아니야. 개인이 만든 거야. 갓독자라고. 또 능력자가 한 명 있지. 나는 어디 귀퉁이에다가 놨을 줄 알았더니 딱 가게 저 정문 앞 저런데 넓은데 저런데 많은데. <laughs> On my way. <laughs> 어휴, 야, 야. 이게 저기예요? 가독자. <laughs> 어우, 야, 이거 무슨 성경 구절처럼 이렇게 싹 돼 있네. 어우. <laughs> 한 대는 어디 갔어요?
아, 한 달에 옥록장이 아직.
아, 거기. <laughs> 아, 에어컨도 있고. 에어컨은 사람용이 아니라 이거용으로. <laughs> 아, 멋지다. 멋지다.
아, 지금 저 방에 잤더니
응? 응.
방에 앞쪽에
아, 딱 들어 올리게 돼 있네. 한옥처럼. 어? 아, 거의 뭐, 아우, 쫙, 그래, 그 정도. 아, 좋다. <laughs> 아, 좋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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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다. 예? 야, 엔진 봐봐. 거의 저 비행기 엔진 딱 프로펠러만 앞에다 달면은 날아갈 것 같은데. <laughs> 두두두두 날아가겠는데?
나도 유래를 보니까 원래 BM이 비행기를 먼저 만들던 회사라.
비행기 엔진이랑 똑같이 생겼네.
네, 비행기 엔진
거기다 바퀴를 달아갖고 이제, 어? 그런 거네. 아니, 스톰형 거보다 훨씬 나은 것 같아.
올드하지.
<laughs> 어우.
아이, 스톰 형이 타던 것보다 더 커 보인다. <laughs> 스톰 형이 타던 것보다 더 커 보여. 어? 스톰 형은 사람이 커가지고 이게, 응? 그래서 그랬나?
차대는 똑같을 거야, 차대는.
그러니까 똑같을 건데. 타이어도 좀 틀린 것 같고. 약간 비행기 느낌도 좀 나는 것 같다. 어이, 묵직하네. 응? 아, 이쪽이구나. 묵직해, 묵직해. 아, 근데 핸들은 가냘퍼. <laughs> 아유. 어? 아, 그치, 엔진 밑으로 껴야 되니까 좀. 어우, 이 옆으로 딱 때리는 느낌이 처음에. 어? 아,
배기음이 확실히 다르네요.
응? 다르지. 엔진이 다르니까 뭐. 아, 클래식해, 클래식. 이거 나쁘지 않은데? 왜 비행기지?
<laughs>
<laughs> 어? 어, 요거 그냥 딱 요대로 그대로 타면은 그냥 좋을 것 같은데.
음.
어? 어. 아, 이 크롬이 또 이게 나이 드니까 이 크롬이 또 마음에 드네, 이게. 어? 어?
<laughs>
이 크롬의 광택이 아름답네.
그렇죠. 크롬 이쁘죠.
어?
저도 크롬 좋아합니다.
어? 어? 처음에는 다 이게 크롬으로 나왔는데 애들이 이제 블랙 커스텀을 해가지고 요새는 블랙으로 양산을 하는 건데, 아, 크롬이 좀 섞여 있는 것도 나쁘지 않아, 이게.
네, 맞아요.
그 엔진이 지금 양쪽에서 파바박 치는 게 이게 감이 온다. 진동이. 어? 타다다닥 탁탁.
아, 진짜 근데 엔진이 엄청 많이 튀어나와 있는 것 같아요.
어? 어? <laughs> 어, 거대한 씨.
뒤에서 봐도 다 보여요. <laughs>
뜨겁진 않은데? 이거 어떻게 한 거지? 약간
음. 아까 말씀대로 그 튀어나온 데 앞부분에,
반수냉이라 그러나? 할리 엔진으로 치면 겁나 뜨거워야 되는데 지금.
아, 굉장히 부드럽네. 이거 뭐 락 모드인데도, 아, 그러니까 젠틀해, 잔잔하, 잔잔. 롤 모드면은 거의 세단일 것 같은데. 아, 괜찮다. 괜찮다, 괜찮다. 이런데 사실 알려면 장거리를 달려봐야 돼.
아, 아.
어? 장거리를 타봐야지 좀 기면은 거지. 아무튼 오늘 크롬의 아름다움을, 갑자기 확 들어오네. 이렇게 크롬의 아름다움이 훅 들어오면서, 나쁘지 않은데. 아, 이거 왜 근데 많이 안 팔리지? <laughs> 아, 이거, 근데 저 계기판을 어떻게 저기다 놓을 생각을 했지? 어? 희한하네. 여기 있어야 되는데 저기다
그죠. 계기판이 좀
멀리 있는데.
멀,
어우, 여기 도대체 뭐가 있는데 이렇게 사람이 많지? 네. 아유, 이제 또 펌프 교과에 또 BM이 추가돼가지고 너무 좋네. <laughs> 어? 아, 다채로운 교과 과정. 좋네. 어. 조절을 할 수 있게 놨네.
아, 이제 오시는구나.
아니 또 여기다 세우네 또. 어? BM이라고 또 저기다, <laughs> 여기다 세우지 뭘 저기까지. 아이 참. 어?
이쪽에 자리. 아, 저, 뭐, 장애인 자리라 그런가?
아유, 우리 점장님은 더 얼굴이 험악해지셨어, 왜? <laughs> 거의 저기, 어? 마얀스인데?
<laughs>
어디 갔어? 아니 또 교육을 또 여기서 <laughs> 1대1 교육을 또 여기서 또, 어?
로드킹의 만세 크롬으로 가고 약간 그 찌까노 스타일로 딱 하면은 딱이네.
찌가루가 뭐예요?
<laughs> 이렇게 생긴 그런 게 있어요. <laughs>
왜 찌가루예요? 아니 등치도 있으니까 로드킹이 그 막말로 저 3대장 중에서는 한 종. 그치, 로드킹이
아, 그럼. 87, 87. 예. 어?
얼마 안 남았습니다.
그러니까 한 10km 더 늘려야 되는데 지금. 예, 지금 왜소하다고 지금. 어?
여기 만지니까 거기에 딱 붙어 있어 이만큼.
어. <laughs>
예, 알겠습니다.
그렇지, 로드킹. 오늘의 결론은 로드킹. <laughs> 아, 오늘 또 교육과정이 아주 훌륭했네 오늘. 갈게요. 예. 아유, 또 저기다 세워놓고 또. <laughs>
아까 점장님이 많이 힘들어 보이시는 것 같은데.
예. <laughs>
R18 타고 오셨어요? 딱 이러는데 표정이. <laughs>
이렇게 한 다음에 옆으로 이렇게 해요. 옆으로, 옆으로, 옆으로. 그 느낌인 거지. 그 느낌.
아, 예.
아, 그 느낌. 아.
이게 뭔가 보기에는 불편해 보여요.
아이, 또 다르다니까 또. 겁나 멋있을 것 같다. 어? 딱 로드킹 막, 어? 만세 크롬 번쩍번쩍해요.
예. 아, 이거
어우, 야. 어우, 야. 아,
다음에 뵙겠습니다.
로드킹 많이 찾아보고.
<laughs> 알겠습니다.
<laughs> 아유, 또 오늘 또 이렇게, 어? 우리 또 교수진들이 이렇게 열심히 해요. 어쩔 수 없어. 이 타고난 이 교육자적인 이 성품이랄까? 아유, 이제 봄 시즌은 다 끝난 것 같네, 이제. 네, 여름이네. 자, 다음에 뵙겠습니다.